우주피스 공화국 열일곱 번째 이야기, 아듀티스키스의 요르기타. 지은이 하일지. 얼마나 걸었을까? 커다란 굴참나무 밑에 설치되어 있는 조그마한 기도소가 나타났다. 기도소 앞에서 할이 잠시 숨을 고르고 있을 때 저만치 길을 따라 소년 하나가 깊은 사색에 잠긴 표정으로 걸어오고 있었다. 할은 반가운 마음에 허겁지겁 소년에게로 달려가며 소리쳤다. 얘야, 여기가 아듀티스키스니? 그러나 소년은 놀란 눈을 한 채 입을 딱 벌렸다. 놀라지 마라. 얘야, 제발 놀라지 마. 나는 마리아의 할머니 요르기타를 찾아왔단다. 마리아의 할머니 요르기타. 그러나 소년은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표정이었다. 소년과의 대화는 아무래도 불가능해 보였다. 그래서 할은 애원하는 표정과 목소리로 소리치듯 말했다. 제발 말 좀 해다오. 마리아의 할머니 집이 어딘지. 나는 우주피스 공화국으로 돌아가야 한단 말이야. 너 우주피스 공화국이 어딘지 아니? 할이 이렇게 말하자 소년은 갑자기 비명을 지르며 들고 있던 토끼를 눈밭에 집어던지고 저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마을을 향해 달아나기 시작했다. 할은 몹시 허탈해하며 중얼거렸다. 그러던 잠시 후 그는 소년이 달아난 쪽으로 허둥지둥 걷기 시작했다. 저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마을은 허상처럼 허공에 떠 있었다. 마을 입구에는 열댓 명의 마을 사람들이 나와 있었다. Hello, 여기가 아듀티스키스입니까? 할은 모여있는 사람들 앞으로 가 이렇게 말했다. 그러자 사람들은 와르르 웃음을 터뜨렸다. 여기가 아듀티스키스입니까? 할은 다시 한번 말했고 마을 사람들은 또다시 웃음을 터뜨렸다. 마리아의 할머니 요르기타를 찾아왔어요. 요르기타의 집이 어디인가요?
소년들의 뒤를 따라 커다란 여행용 가방을 든 외국인이 마을 사이로 난 길을 걸어가고 있는 동안 그의 뒤를 따르는 구경꾼들은 점점 더 늘어나 서른 명 가까이나 되었다. 커다란 거위를 든 채 따라가는 농부도 있었고 검은 우산을 쓴 채 뒤뚱뒤뚱 따라가는 노인도 있었다. 그런가 하면 몹시 병약해 보이는 청년 하나는 한쪽에 목발을 집은 채 부지런히 따라가고 있었다. 이윽고 소년들이 어느 집 앞에 멈춰섰다. 여기니? 할이 물었다. 그러자 소년 하나가 오케이 하고 말했고 할을 뒤따라온 마을 사람들은 다시 와르르 웃음을 터뜨렸다. 요르기타! 요르기타! 사람들은 저마다 소년들이 가리켜 보인 집을 향하여 소리쳤다. 그런가 하면 어떤 소년은 Hello 요르기타! Hello hello! 하고 소리쳤고 그 바람에 사람들은 또다시 와르르 웃음을 터뜨렸다. 소년들 중 몇몇은 집 모퉁이로 돌아가 창문을 두드려 대기도 했다. 이런 소란을 견딜 수가 없었던지 마침내 문이 열리면서 금발의 노파 한 사람이 해맑은 표정으로 방그레 웃으며 얼굴을 내밀었다. 순간 할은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 노파는 어젯밤을 함께 보낸 빌뉴스의 젊은 요르기타의 오십 년 뒤 모습처럼 닮아 있었던 것이다. 안녕하세요. 마리아의 할머니 요르기타인가요? 할은 노파 앞으로 다가가 말했다. 그러나 노파는 해맑게 웃고 있을 뿐 미처 무어라 대답을 하지 못했다. 할이 하는 영어를 알아듣지 못한 것 같았다. 그런 그녀를 보자 마을 사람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일제히 와르르 웃음을 터뜨렸다. 할은 최대한 천천히 또박또박 말했다. 저는 우주피스 공화국에 대하여 여쭤보려고 합니다. 노파는 약간 놀라는 표정으로 되물었다. 우주피스? 네, 우주피스 공화국. 그러자 노파는 뜻밖에도 우주피스어로 말했다. 그럼 우주피스 말을 알아들을 수 있나요? 할은 감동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 그를 보자 노파는 해맑게 웃으며 말했다. 일단 들어오세요. 여기는 추워요. 감사합니다.